다 넣어야지.
예, 머위를 넣지 않으면은
마늘 정도 되지 않을까?
마늘은 맵지.
맵나?
이거 과가 좀 마늘 조금 자기가 먹을 때 덧붙여서 먹어도 되고, 버터에다 하면 좀 느끼할 때는.
마늘 좀? 아, 그래도 되겠다.
예. 근데 우리는 저번 겨울에 뭘 다 죽여버렸지?
<laughs> 민트?
민트를 다 죽여버렸어요. 민트가 여름에 다 녹아버렸어.
마늘 조각 민트 대용. 썰어.
우리는 남편 것을 먼저 덜어놓고 우리 건 머위를 좀 넣을게요.
음. 초스피드로 그냥 스파게티 뚝딱.
스파게티 초스피드로. 우리 남편 먼저 면을 삶아가지고 금방 이렇게 했어요.
5분 만에 뚝딱.
우리 남편이 스파게티는 또 귀신이에요.
완전 초고속 인스턴트.
엄청 잘 먹어요. 나이가 84세인데도 이 다른 것보다도 이 스파게티를 엄청 좋아해요.
라면보다 끓이기 쉽다는
스파게티가 아주 영양도 풍부하고 이 조개살이 많이 들어가고 오징어 뭐 새우 뭐 저기 반지랑 무슨 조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해물들이 많이 들어가고 이런 해물이 많이 들어가서 영양도 좋고 단백질이라든지 스파게티가 면만 했을 때는 굉장히 그한데,
초스피드. 같이 옆에다가 그거 우찌지도 한두 개 플레이팅? 해도 되잖아.
아니 그렇게 하면 뭐 해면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싹싹 오네요.
안 되나? 해도 상관없고. 안 돼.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안 봐요.
여기다가 약간 민트가 다 죽어버려서 국화즙을 하나 얹었어요.
응. 북한 입으로.
<laughs> 그리고 이제 우선은 이걸 덮여주세요. 이거.
어떤 거?
요거 이제 플레이팅 해주세요.
같이.
그리고 나는 이거 저걸 갖다 놓고 올게요.
응. 어, 위험.
여기.
위험.
이걸 좀 갖다 놓고.
응, 정리. 우찌지와 스파게티. 금방 뚝딱. 초고속으로 만든.
여기다가 이제 우리 이건 우찌지는 여기 국화잎하고 그렇게 한 거예요.
응.
그리고 이제
진짜 초스피드로 했네. 순식간에.
미리서 해놓으니까
그러니까.
이 스파게티에 머위를 좀 넣을게요.
머위를 넣는 것도
머위 넣는 것은 우리 딸하고 내가 좀 살찌면 관리용으로 머위를 잔뜩 넣어요.
관리용.
머위를 넣어야 먹고 나서 살이 체중계 올라가면 늘지 않죠.
빠지기도 하죠. <laughs>
실컷 먹고 빠져요. 이건.
응.
머위를 넣었을 때는
아주 관리가 잘 된다.
스파게티를 실컷 먹고 빠지는 게 머위를 넣었어요. 머위 좀 더 넣을까요?